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최근 들어 한라산을 찾는 국내외 여행객이 지속적으로 늘어나면서 제대로 된 방법과 절차를 알지 못해 원하는 날짜에 예약을 하지 못하거나 예약 실패로 인하여 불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라산 탐방을 계획 중이신 분들은 한라산 탐방 예약 시스템을 정확히 이해하고 손쉽게 예약을 진행하는 방법을 숙지하세요. 한라산 탐방 이용요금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라산 탐방 코스는 성판악 탐방로 코스 및 관음사 탐방로 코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두 코스 모두 예약제로 운영되므로 반드시 사전에 예약하셔야 합니다. 특히 정상에 도달하시면 등정인증서도 모바일로 발급받으실 수 있으니 반드시 정상에서 사진도 찍어보세요. 만약 한라산 탐방 예약에 실패하셨더라도 기회는 아직 있습니다. 현장에서도 티켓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본문 내용을 참조하여 백록담에 오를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세요.